강남보다 핫한 한참 개발 중인 마지막 투자지 고기리. 드디어 실투자 4억에 살 수 있는 급매 땅 나왔습니다. 고기리가 대박 나는 이유. 판교 바로 옆 동네 분당에서 5분 거리. 대장동이 바로 코앞. 턱 밑에는 동원동 신도시. 판교 분당 동천동 간 도로 확장공사 마무리되면 완전 대박. 고기리 맛집, 고기리 스타벅스 등 카페 맛집 성지. 평일도 사람들로 바글바글. 카카오 연구소 주변 낙생저수지 개발. 실버타운 950세대 건설 중. 판교 분당 대장동 인근 유원지 가장 선호하는 지역. 전원주택 주거지 벨트 형성. 인구 유입 늘어나는 곳 고기초등 추가 증축. 계곡물 맑고 공기 좋고 살기 좋은 천혜 전원환경. 강남 20분 거리. 고기리는 점점 뜰 수밖에 없겠죠. 이곳에 돈 되는 급매 땅이 나왔습니다. 면적 392m. 추천용도 꼬마근생 건물, 전원주택, 카페, 음식점, 공방, 창고 등. 건축허가 즉시 가능. 국토지정 자연녹지. 성장관리계획구역. 도로여건 폭 1012m 저촉. 매매가격 7억 5천만 원. 대출 가능 예상금액 3억 5천만 원. 실투자금 약 4억 원. 급급매 실투자금 4억으로 대박지역 고구리 구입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. 놓치면 후회합니다. 부동산재테크1번지 뉴황금 부동산 전화주세요. 고기리 매물 접수 상담 02-557-0272.